먼저 십오 평은 오억 삼천에서 오억 오천, 이십육 평형은 구억에서 십억, 삼십삼 평형은 십일억 오천에서 십삼억, 사십사 평형이 십오억에서 십팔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현재 급한 저가 물건들이 소진되고 있고 삼월은 특히나 본격적인 임대차 시장 성수기로 더욱 문의가 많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첫 입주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수인분당선 구룡역과 삼 호선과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도곡역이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자차로 이동할 때도 양재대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이마트, 롯데백화점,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튼튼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대모산과 구룡산 숲세권 입지이며 단지와 가깝게 달터 근린공원, 양재천, 개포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단지 내 신설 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에 있고 중고등학교 모두 명문학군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명 대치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으뜸 환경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삼월입니다. 아직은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행복 가득한 삼월 보내시길 바랍니다.